아, 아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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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아, 그래. 웃어, 웃어.
저기 뭐 붙여놔야 되겠다. 스펀지 같은 거.
어, 스폰지 붙여놔야 될 것 같아.
성일 아빠, 다음 주 일요일 날, 어?
어.
어차피 승우 안 오면 못 오니까 거기서 싹 붙여놔야 되겠다.
음. 머리, 머리, 머리.
어, 저거 봐. 안 되겠다, 저게.
아, 머리 하니까 되게.
어머, 어디 잘랐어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붙여놔야 되겠다. 그리고 저 스펀지 같은 거 저기 있는 거 매트 갖다 아빠한테 잘라갖고
남자가 뭐 그거 갖고 뭐.
응.
그래야 되겠다. 아빠한테 하라 그래야 되겠다.
양면 테이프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그래야 되겠다.
잘 떨어지려나, 나중에.
왜?
그래서 머리 살짝 이러면서 갖고 놀아. 이거 봐.
노여워.
음. <laughs> 이렇게 비행기. 뿅.
모기도 원래 뒷돌아가나?
곰의 가왕 결정이래잖아.
누군데?
아,
바람이 이것만 나왔나 보네.
이거 잘한다. 저도 처음에 사가지고 왔을 때는 잘 못 갖고 놀더니
크니까 이제 저거 잘 갖고 노는 거야.
계속 과일만 자르고 있는데.
그 남자애는 나중에 결국 이제 차도 된다니까.
뭐? 야, 이거. 어, 야, 안 들어가? 아, 짜증나. 이렇게 지금. 응.
이런 거 계속 놀다가 내가 막 이러면서
또 안 들어가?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.
계속 막 이러면서 어 이래 혼자 <laughs> 따라해. 귀여워. 승우야, 승우야.
하피엄.
뭐야 안 하네.
맞아.
지금도 지민이 조심성 많은데 덜렁대질 않아 잘.
그러니까 그런 건 좋은 거야. 아주 좋은 거야.
음.
지민이 운전하는 것 봐라.
어 맞아, 운전하는 것도 그렇고.
어, 엄마는 운전하는 거 진짜 마음에 들어.
난 진짜 덜렁대잖아.
지민이가 저렇게 하는 거.
어 진짜 천천히 가.
어, 어, 얼마나 좋냐고.
이게 완전 슬로우야.
그 너랑 반대인 거야.
혼자 있어도 그렇게 안 타는 것 같아.
넌 얼마나 돈 먹었냐.
아, 혼자 있어도 살살 타고 다니는 거야. 얘가 있어서 살살 타는 게 아니라
맞아, 맞아.
삼촌도 맨날 그랬어.
원래 살살 타는 거야, 걔가.
운전을 너무 막 그렇게 한다고.
얼마나 좋아.
너무 천천히 가도 뒤에서 빵빵거리고 막 사고 난단 말이야.
그 정도는 아니지. 근데
아니야, 그 자기가,
삼촌 입장에서 답답하지. 삼촌은 진짜 막 겁나 큰 그 장비 막 다 버스 두 개 이어붙여 그 장비를 막 120 밟고 막 그래.
음. <laughs>
아니야, 그래도 자기가 조심스럽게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거야.
너무 살살 가도 사고 많이 난다고.
씨가 저번에 응원을 또 해주셔가지고.
어, 바로 찾네.
웃으면서 찾았어.
바로 찾는다.
와, 얘 웃으면서 어떻게 알았을까?
그러니까.
뭐야, 할머니랑 가. 어, 싫대.
파피요.
응, 올라가봐. 승우 밥 먹었으니까 올라가봐.
파피요.
하비 올라가? 하비 올라갈래. <laughs> 하비 올라갈게. 됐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합의도 올라가 볼게.
아이, 못 살아. 하비 올라가래.
뭐야? <laughs> 그래.
지랑 같이 올라가지. 우와. 다현아, 아빠랑 승우랑 92kg.
어,
그러면 야, 너 내려와봐.
92kg. <laughs>
내려와봐. 합의 얼마 나오나?
자기 내려서 다시 올라와야지, 그렇지.
아유, 야.
그래, 승우 해봐.
지금.
오, 밥 먹었다고.
오, 밥 먹었다고 3kg?
12.8.
오,
아, 이제 합의도 해봐야지.
똑바로 딱 놓는 것 봐.
얼마나 야무진데.
어머머머, 자기가 딱 똑바로 놓는 것 봐.
아, 제자리에 딱 갖다
이제 내려와봐.
어, 맞아.
놓는다. 나중에 뭐 청소시키고 이런 필요 없겠다.
근데 지 장난감은 안 갖다 놔.
아, 그래?
응.
이제 내려와봐.
막 숨겨놔, 막 식탁 밑 같은 데서.
하버지 해보자, 하버지. 응, 됐다, 됐다.
78.8이네.
내가 잡으니까 <laughs> 방도 올라.
예? 예?
야!
응.
웃긴 놈이야, 이거.
까비용.
승우하고 할머니하고, 승우랑 할머니랑 같이 올라가보자. 올라와봐.
둘이 올라왔는데 60kg밖에 안 돼. <laughs>
이런 둘이 올라가는데 60kg라고?
어, 이래.
이런.
얘 너무 웃긴다, 다현아.
야!